제88편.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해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랄르 안노세 맞춘 노래. 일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지졌사오니. 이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지짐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삼 물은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수홀에 가까웠사오니. 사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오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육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칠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셀라 팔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구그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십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셀라. 십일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다. 12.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즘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수 있으리이다 13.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죽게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14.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다 15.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16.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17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싼 나이다. 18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제 89편 에스라인 애단의 마스길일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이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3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사내가 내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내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셀라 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이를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하리이다 육무릇 구름 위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 누구며 신들 중에서 여호와와 같은 자누구리 있도다. 칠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에서 매우 무서워할 이시오며 둘러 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이신이다. 팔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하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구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십 주께서 라합을 죽임당한 자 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십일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십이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벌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 하나이다. 십삼 주의 팔에 능력이 있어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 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십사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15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하여 그들이 주의 얼굴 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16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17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뿌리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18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19. 그때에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20. 내가 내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21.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22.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공고하게 못하리로다. 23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련이와 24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뿌리 높아지리로다 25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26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오 나의 하나님이시오 나의 구원의 바이시라 하리로다 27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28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29또 그의 후손을 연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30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30일내의 윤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32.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33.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패하지 아니하며 34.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35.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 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36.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인는해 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37도 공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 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셀라 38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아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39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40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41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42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43 그의 칼날은 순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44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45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셀라 46여호와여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47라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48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수월의권세에서 건지리까 셀라 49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있나이다 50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5일여호하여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5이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제 90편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일 주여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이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삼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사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 미니이다. 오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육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7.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8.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9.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10. 우리의 연수가 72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11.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 12. 우리에게 우리날 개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13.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14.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15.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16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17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제91편 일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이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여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3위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4 그가 너를 그의 기으로 덮으시리니, 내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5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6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7천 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팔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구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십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십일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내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12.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13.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14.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15. 그가 내게 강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십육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제92편 안식일의 찬송시 1-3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풀미 좋으니이다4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오 여호와 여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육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칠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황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팔 여호와 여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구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폐망하리이다. 정령 주의 원수들은 폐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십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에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십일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십이의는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13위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14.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15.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부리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제93편. 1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이 주의 보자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삼 여호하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인 아이다. 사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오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제94편 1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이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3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다 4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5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백성을 짓밟으며 주의 소유를 공고하게 하며 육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칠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팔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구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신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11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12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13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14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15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16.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17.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18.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19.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20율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이다. 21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려하며 무죄한 자를 정죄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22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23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제 95편. 1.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2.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3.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4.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5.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6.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칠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팔 너희는 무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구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십 내가 4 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10일 그러므로 내가 놓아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제96편 일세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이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3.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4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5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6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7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 지어다. 여호와께 돌릴 지어다. 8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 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구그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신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십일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십이 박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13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제 97편 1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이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삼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사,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오산들이 여호와의 앞곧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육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칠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8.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9. 여호와여 주는 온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10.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11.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12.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 지어다. 제 98편 시일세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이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삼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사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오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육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칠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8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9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제99편 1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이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삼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시미로다. 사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육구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함에 응답하셨도다. 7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윤례를 지켰도다. 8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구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이로다 제100편. 감사의 시. 이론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 지어다. 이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 지어다. 3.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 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4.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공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 지어다. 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